실력 구경 좀 해보자고.
모처럼 꾸몄는데 또 전투인계냐? 배운 대로 써먹기.
어디 보는 역시 마지막만큼은
학교 생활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아름답게 남고 싶어.
리로드!
좀 멋졌나?
루트도 좀 받아야지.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헐, 이걸 잡네. 리로드!
좀 멋졌나? 어디 보는 카지야?
학교 생활의 추억.
다 죽었어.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하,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이왕 이렇게 된 거 얼른 끝내고 돌아가자꾸나. 리로드!
빠르게 교체 완료.
좀 멋졌나?
어디 보는 카?
학교 생활의 추억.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
어디 보는 카?
학교 생활의 추억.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배운 대로 써먹기.
선생님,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자.
여학생의 힘을 보여줘야겠네.
빠르게 교체 완료.
잠시만요, 쌤.
어디 보는 카?
학교 생활의 추억.
내가 가져갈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응? 장전할게.
리로드! 좀 약해 빠졌네. 배운 대로 써먹기. 배운 대로 써먹기.
빠르게 교체 완료. 어디 보는 카?
학교 생활의 추억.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잠시만요, 쌤.
이번엔 뭘 훔치지?
리로드!
좀 멋졌나? 응? 장전할게.
리로드!
어디 보는 카?
학교 생활의 추억.
다 죽었어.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빠르게 교체 완료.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응? 장전할 어디 보는 카?
배운 대로.
학교 생활의 추억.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잠깐만, 금방 장전할게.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어딜 보...
학교 생활의 추억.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선생님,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자. <laughs> 실력 구경 좀 해보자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얼른 끝내고 돌아가자꾸나. 배운 대로 써먹기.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내가 가져갈게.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졌나?
엄청 설레.
잡았네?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후, 뭘 봐.
지금이다!
꺼져.
모두 달려들거라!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졌나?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
병뚜껑도 틈틈이 주워줘.
배운 대로 써먹기.
응? 장전할게.
리로드.
좀 멋졌나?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다 죽었어. 잠시만요, 쌤.
이번엔 뭘 훔치지?
활짝!
써먹기.
헐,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후, 뭘 봐.
다 죽었어!
꺼져. 리로드.
좀 멋졌나?
쌤 봤어요? 저 쩔었죠?
병뚜껑도 틈틈이 주워줘.
잠시만요, 쌤.
완료? 응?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리로드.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이번엔 뭘 훔치지? 장전 중.
리로드.
좀 멋졌나?
어딜 보는 거야?
파티하러 가자꾸나.
학교 생활의 추억.
후, 뭘 봐.
내가 가져갈게.
꺼져. 배운 대로 써먹기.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
실력 구경 좀 해보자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얼른 끝내고 돌아가자꾸나. 배운 대로 써먹기.
활자! 어디 보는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리로드! 좀 멋졌나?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잠시만요, 쌤. 약해 빠졌네. 배운 대로 써먹기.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내가 가져갈게.
빠르게 교체 완료. 클리어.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내가 가져갈게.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궤도일에 도움될 만한 물건 뭐 없나?
볼티야, 새 옷의 뜻으로 가보자꾸나.
빠르게 교체 완료.
리로드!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내가 가져갈게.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응? 장전할 어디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잠시만요, 쌤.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고철들 성능 좀 볼까?
리로드! 좀 멋졌나?
어딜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내가 가져갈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잠시만요, 쌤.
어딜 보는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리로드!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어딜 보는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어딜 보는
학교 생활의 추억.
내가 가져갈게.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고 싶어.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